기가 막혀요. 채끝 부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진짜 놀랍네요. 이 숯향이 되니까 그냥 소고기 생구이하고 똑같습니다. 굉장히 식감이 부드럽고요. 포털 쇼핑몰을 이렇게 검색해 보니까 그 인젝션육이 한 군데밖에 안 팔고요. 품목은 4가지에서 5가지 정도 되는데 뭐 등심, 안심, 전각, 그리고 갈비 이렇게 한 4-5개가 되는데요. 갈비는 재고 있고 나머지 그 부위들은 다 품절이 돼가지고 구입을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해당 회사에 전화를 해가지고 샘플용으로 소량으로 구입할 수 있는지 문의를 하고 가능하다고 해서 지금 구입하러 가는 길입니다.
잠시 후 오른쪽 1시 방향입니다.
여기 이 회사 제조 공장이 3층, 4층 정도 되고요. 계단부터 해서 굉장히 깨끗하네요. 작업장도 살짝 봤는데 우리가 7년 전에 봤던 그런 제조 공장하고는 좀 차원이 다른 것 같습니다. 여기서 뭐 리베이트를 받거나 또 광고료를 받거나 그런 거는 없습니다. 아무리 그 쇼핑몰 그쪽으로 찾아보니까 이 회사 말고는 따로 올라오는 제품의 회사가 없더라고요. 유일하게 이 회사가 소포장으로 해가지고 인터넷으로 판매하길래 여기를 왔습니다. 와, 마블링 진짜 괜찮네 생각보다. 자, 위쪽은 전각이고요. 아래쪽은 채끝입니다. 와, 놀랍다 놀라워. 제품 설명 태그를 보면 축산물 가공품의 유형은 양념육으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내용물은 계란, 우유, 대두, 밀, 조개류, 닭고기, 소고기 함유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인공 마블링을 만들기 위해서 이런 양념류, 조미를 이렇게 투입했기 때문에 양념육으로 구분하는 것 같습니다. 이 큰 타이틀에 계란, 우유, 대두, 밀 뭐 이런 식으로 나가서 이게 인공 마블링을 만드는 게 아니고요. 아래쪽에 원료 및 함량을 보게 되면 정제수, 식용우지, 난백분, 그리고 나머지 첨가물이 한 7, 8가지 정도 더 들어갑니다. 요 첨가물들이 인공 마블링을 만드는 것 같습니다. 네, 진짜 실제 마블링처럼 정말 잘 나옵니다. 이런 건 처음 봐요, 진짜.
대단합니다. 요게 정각이고요. 그 영업하시는 분이 말씀을 하시는데 원래 정각의 모양은 이 모양은 아닌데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가지고 스테이크 모양으로 이렇게 모양을 성형을 잡은 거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제품은 채끝이고요. 그 양념 조미라고 해야 되나? 요 내용물은 다 똑같습니다. 와, 진짜 기가 막혀. 실제 마블링인가? 여기는 실제 마블링 같고 나머지는 만든 것 같기도 하고 가짜 같기도 하고, 정말 이거 태어나서 처음 보네요. 진짜 맛이 어떨지 되게 궁금합니다. 미리수는 13에서 14mm 정도 될 것 같습니다. 크게 두꺼운 미리는 아닌 것 같네요. 스테이크 형식으로 후라이팬에도 구워보고요. 또 숯불을 이용해 가지고 숯불구이도 한번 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히 꽁꽁한 냉동 상태는 아니고요. 약간 해동을 했습니다. 말랑말랑해졌고요. 해동을 하니까 이렇게 약간 좀 갈라지네요. 이렇게 하얗게 육색이 아닌 뭐 밀가루를 묻힌 그런 느낌의 식품 첨가물이 보여요. 이 큰 덩어리가 채끝이고요. 작은 게 정각인데, 채끝은 스테이크 하듯이 오일과 간을 해가지고 구울 거고요. 이 정각은 그냥 이 원육 이 상태로 그냥 한번 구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팬을 좀 뜨겁게 달궜고요. 센 불에서 한번 고기를 굽겠습니다. 고기 내에서 특유의 그 기름기가 나와야 되는데요. 기름기가 그렇게 많이 나오는 편은 아닙니다. 허연 물 같은 게 많이 나오네요. 다음은 스테이크처럼 양념한 고기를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이 1등급 거세 등심 쪽이고요. 살치 쪽 부분이고, 얘가 인젝션육 채끝, 얘가 정각이요. 먼저 인젝션육을 구워서 먹어보고, 그리고 이 거세 1등급 등심을 두 가지를 나눠 가지고 저희 가족들한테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냉동을 좀 녹였더니 이렇게 핏물이 좀 많이 빠지는 편입니다. 이게 보통 생고기를 구우면 이렇게 이 인젝션육은 양념고기를 구운 것처럼 바닥에 굉장히 뭐라 그래야 되죠? 양념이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다 보니까 불판이 쉽게 꺼멓게 되고 또 이렇게 불이 붙게 됩니다. 좀 신기하네요. 한우 거세 1등급 살치 부분, 등심 부분 요걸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걸 구워가지고 인젝션육이랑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지고 있는 불판이 하나밖에 없어서 약간 좀 탔지만 여기에다 그대로 굽도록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